그래서 어, 오늘은 가정주일에 맞춰서 설교를 좀 준비했습니다. 어, 일단 가정주일에 맞춰서 설교를 준비한다는 것은 시간이 좀 짧아지겠죠? 음, 설교기 때문에 예, 웃으신 분들은 아주 복음이라고 생각하시나 본데 <laughs> 예, 설교가 좀 짧아질 거고요. 제가 그 피피티를 사용해서 좀 설교를 할 거고, 그 다음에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이 주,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일 학년 정도에 맞춰서 설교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관건은 저기 유, 어, 유초등부 친구들이 집중해서 설교를 잘 들어야 될 텐데, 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좀 전달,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우리 인사 나누겠는데, 주님 안에 있으니 참 복됩니다라고 우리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우리 다 가족이죠? 예. 아. 네. 주 안에 있으니 참 복된 주일입니다. 제가 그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누구일까요? 박지성, 그, 그쪽에서 잘 보여요? 안 보여요? 우리 친구들 이쪽으로 좀 당겨 앉을까요? 예, 바짝 이쪽으로 바짝 당겨 앉으면, 어, 그렇지, 그렇지. 예, 보이지? 예, 조금 더. 예, 다, 다. 잘 보여요? 어, 어, 그렇지. 잘 보이죠? 자, 누구죠? 네, 박지성입니다. 자, 누굴까요? 오, 예. 자, 누굴까요? 자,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누군지 알아요? 잘 모르죠? 중고등부는 아나요? 어른들은? 어, 마이클 조, 어? 샘 오칠이. 어, 역시, 아, 예. 어, 큰일입니다. 우리 장로님들 웃지 못하시고 계시는데. <laughs> 샘 오칠이라는 저기, 예, 아프리카 친구가 있어요. 맞죠? 예. 아니, 격이 달라요. 마이클 조던이에요. 농구 황제. 어. 자, 하나 더 볼까요? 자, 누굴까요? 자, 우리 장로님들 위한 퀴즈인데요. 에? 뭐래요? 오바마? 아, 예, 오바마. 네. 마, 아, 아 마라도나요? 펠레예요, 펠레. 어. 이것으로 봐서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인지 아시겠죠? 예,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어? 그렇지, 유명하다. 또 운동선수다. 예.
유명한, 예? 세계적이다. 예, 세계적이죠. 예, 박지성도 세계적인 스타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자, 누굴까요? 네. 이분은 화를 잘 냅니다. 그래서 버럭 오바마가 되는 거죠. 예, 예. 호응이 오는 거죠. <laughs> 예, 버럭 오바마가 되죠. 자, 누구죠? 어, 빌 게이츠. 오. 자, 하나 더 갈까요? 자, 누굴까요, 이제는? 어? 어른들 아시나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입니다. 진짜 멋있죠? 예, 머리가 없어도 멋있을 수 있다는 분이죠. <laughs> 예, 아주 괜찮습니다. 저도 나비 넥타이를 할 걸 그랬나요? 자, 이분들의 공통점은요? <laughs> 늙었다. 와. 어? 외국인. 미국 사람. 늙었다. 남자. 어, 그러네요. 다 남자네요. 무의식 중에. 예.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되면 좀 달라져요. 누굴까요? 오, 반기문. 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 이분들의 공통점은요? 늙었다. 야, 어? 남자다. 와. 네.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가볼까요? 자, 그럼 이 여덟 명의 공통점은? 마이크 조금만 줄여주시겠어요? 네. 네, 사람이에요. 자, 이 여덟 명의 공통점은요. 자, 한번 더 보겠습니다. 이 책이에요, 이 책. 아, 지금 어른들 전혀 호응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우리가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감이. 아, 나왔죠? 예, 이 아까 전에 여덟 명이 뭐냐면 얼마 전에 아이들 출판계를 휩쓸었던 Y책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렇지, Y책 알죠? 집에 없는 게 없어요. 그냥 쫙 진열돼 있는데 그 책을 본받아서 후책이란 나왔어요. 후책, 후, 누군가. 그래서 쫙 나왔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후책에 선정된 인물이 백 명이었습니다. 백 명이었는데 백 명을 어떻게 뽑았는지 아시나요?
유명한 사람, 어, 맞는데 정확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학부모님들하고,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하고 아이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가장 가르치고 싶은 사람, 가장 배우고 싶은 인물을 백 명을 뽑았어요. 그래갖고 후책이 나오게 된 거예요. 물론 여기에 어, 이태석 신부님 뭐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다 이런 패턴이고요. 나중에 네 명이 더 나왔어요. 누가 나왔는지 아시나요? 백네 명이 된 거죠. 류현진이 나, 들어와요, 여기에. 어, 집에 있어! 오, 집에 있어요. 김연아도 백네 명에 들어가요. 그러니까 백 명 안에는 없다가 요즘 원체 뜨니까 들어갔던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입니다. 야, 이제 특징이 나오죠. 학부모님들과 아이들이 가장 닮고 싶어하는 분들이 누구냐면 큰 인기를 누리거나 아니면 그 분야의 최고가 되거나 아니면 자수성가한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이런 사람들을 닮고 따르고 바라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시대마다 달라져요. 저 때는 누구를 닮으라고 했는지 아시나요? 그렇죠, 이순신. 그 다음에 권율 장군, 김유식, 계백, 뭐 전부 다 장군 장수예요. 왠 줄 아시나요? 제가 군부 독재를 지나왔기 때문에 나라의 그 정치적으로 정치 이데올로기가 우리를 나라를 살리신 어른들 군인 위주로 나라에서 이렇게 가르쳐 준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잘도 모르는 들어본 적도 없는 공산당이 싫어요 막 이런 얘기들 듣고 살았고요. 친구들 잘 모르죠? 네, 이렇게 돼서 시대마다 달라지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닮고 싶은 사람들이 달라지지만 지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은 좀 다르게 얘기해요. 성경은 좀 다르게 얘기를 하는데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한번 밑줄 된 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자. 바라보자. 바라보자란 다른 표현은요, 바라봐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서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주제는 뭐냐면 예수님은 비교할 수 없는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천사보다도 예수님이 우월하다고 얘기를 하고요. 또 누구보다도 모세보다도 우월하다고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바라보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사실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 예수님이 살아있을 때는요, 예수님이 매력적이지도 않고 예수님이 존경을 받지 못했어요. 예수님을 따르자 본받자 그러면 사람들이 다 비웃었어요. 왜 그랬을까, 친구들? 우리 한번 질문을 통해서 알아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한번 볼까요? 예수님이 세상에 계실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지식, 이 번 돈, 명예? 일 번, 일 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어, 우리 어른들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번.
삼 번, 사 번. 우리 어른들은 뭐라고 생각하시죠? 예? 예수님 당시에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거는 명예입니다. 명예. 예. 일, 이, 삼, 사 다 찍었는데 맞은 거죠? 명예의 반대가 뭐냐면 수치예요, 수치. 그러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돈이 없어도 괜찮았어요. 명예만 지킬 수 있다면. 그래서 명예가 더럽혀지면 어떻게 했죠? 과감하게 자기의 목숨을 끊을 수 있는, 또 집단의 명예가 개인의 훼손이 되면 얼마든지 자살을 택하는 시대가 그 시대였어요. 그런데 그 당시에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이 어떤 죽음이냐면 어떤 죽음일까요? 그렇죠. 십자가에서 죽는 게 가장 수치스러운 죽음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잘 살았다 하더라도 죽을 때 십자가에서 죽으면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거죠. 그러면서 침 뱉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걸로만 죽으신 게 아니라 채찍에 맞아 죽으셨고 침 맞아 죽으셨죠. 그리고 뭐 했어요? 발가벗겨서 죽으셨어요. 그러니 예수님을 따른다라는 것은 바로 이 십자가를 생각하는 거예요. 십자가가 가장 부끄러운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나는 따르겠어, 예수님을 본받겠어 그러면 그 당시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나는 생각만 해도 예수님이 싫어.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 라고 하면서 부끄럽게 생각했어요. 예수님 믿는 거를 부끄럽게 사람들이 여겼어요. 창피하다고 여겼고요. 그래서 예수님 믿으면 얼굴을 못 들고 다닐 만큼 부끄러운 존재가 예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 우리가 아까 전에 여기 보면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뭐를 참으셨다고요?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고 했는데 예수님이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으셨어요. 부끄러운 십자가 죽음이지만 개의치 않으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왜 성경을 쓰신 히브리서 기자는 아까 전에 후책에 나온 것처럼 멋지고 인기 있고 잘 나가고 이런 사람들을 따르라고 하지 않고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한 예수님을 따르라고 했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그 이유는 오늘 성경 이 절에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온전케 하다는 의미는 아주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예수님이 온전하신 분, 완전하신 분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완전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럼 질문 하나 드려볼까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왜 온전케 돼야 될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 믿기 이전에 온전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우리 이 말씀을 한번 볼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면 당시 사람들이 어떤 모습을 띄었길래 왜 온전하게 만들어야 될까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도대체 사람들의 모습이 어땠길래? 자, 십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묵은, 읽어볼까요? 시작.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지고 가는 사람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거를요 다르게 표현해 볼까요? 다른 번역본에 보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거운 짐과 얽매이기 쉬운 죄. 여기서 가장 중요한 두 단어를 뽑으면 무슨 단어일까요? 짐과 죄죠. 그렇죠. 그래서 짐, 죄. 합쳐서 뭐라고 그러죠? 죄짐. 죄짐이란 단어로 어, 찬송가가 있어요. 어떤 찬송가가 있죠? 그렇죠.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라고 했을 때 우리의 죄짐을 누가 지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지셨다라고 하는 게 여기서도 나오죠. 또 하나 있어요. 찬송가가 음, 사백삼십팔 장에 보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여기서 나오는 죄짐을 지고 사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가 잘 쓰는 말들이 뭐예요? 엄마 아빠가 잘 쓰는 말? 어? 씻어! <laughs> 씻어! 어, 응? 어? 공부해! 빨리 자! 엄마 아빠가 잘 쓰는 말이 씻어, 공부해, 빨리 자래요. 어? 잔소리. 그리고 우리 친구들한테는 아직 어리니까 이런 얘기를 안 하는데 어른들이 잘 쓰는 말 삼 대 언어가 있죠. 뭐냐면 힘들다, 아프다, 어렵다. 아, 그렇죠. 어른들이 잘 쓰는 말인데요. 이게 예외가 아니에요. 저한테 중학교 일 학년짜리 아들이 있는데 두 주 전부터 학교에서 학교를 갔다 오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인데 벌써 학교 가기 싫대요. 와, 죄짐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학교 가기 싫은 건지 모르겠지만 우리 중고등부 한번 손 들어보세요. 중고등부. 자, 인생이 어때요? 특히 고삼. 어, 행복해요. 저 정치적 발언. <laughs> 행복해요? 어, 영인 행복. 어, 옆에 있는 친구는 아니야? 잘래 잘래? 아니에요? 네, 그렇죠. 우리 고삼들 세상의 짐은 본인이 다 지었어요. 죄와 짐은 다 지고 살아가는 게 우리의 인생이죠. 학원 가야 되고 경쟁해야 되고. 이 죄짐을 지는 인생을요, 사도 바울 선생님은 좀 다르게 표현하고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마지막이 말세인데 마지막 때에 뭐가, 뭘 사랑한다고 친구들? 그렇지, 돈 사랑하고요. 또 하나는 자기를 사랑해요. 그렇죠. 자기 사랑하고 돈 사랑하니까 우리 죄 지는 사는 인생을 단편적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자기 사랑, 돈 사랑. 그럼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기 사랑의 반대는 뭐죠? 남사랑. 그렇지, 이웃사랑이에요. 그러면 돈 사랑의 반대는요? 어떻게 알았어요? 우리 어른들, 어른들 돈 사랑의 반대가 뭔지 아시나요? 애들 말이 맞아요. 아닌 것 같죠? 애들이 맞췄어요. 아니라고 부인할 텐데 기회. 왜냐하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직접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너희는 하나님과 뭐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과 재물을 어디에 놓은 거예요? 동등하게 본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라이벌이 누구예요? 그렇지, 재물. 어, 똑똑해요? 돈이에요, 돈. 왠지 아시나요? 오늘날 사람들 마음 가운데 뭐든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그렇죠, 돈이에요. 명예도 마음대로 못해요. 권력도 뭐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돈. 오. 우리 애들 어떻게 하면 좋아요? 벌써 인생을 다 알았네. 아, 예. 그래서 근데 원래 친구들 사람이 돈 사랑하고 자기만 사랑하라고 지어졌나요? 그럼 어떻게 지어졌어요? 그렇지. 그리고 그렇죠. 애들이 더 잘 알죠. 원래 우리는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하게끔 창조되어진 존재입니다. 이게 불변한 진리죠. 그런데 아까 전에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 있던 것처럼 죄와 짐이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요? 하나님 대신 누구 사랑하게 만들어요? 돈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 사랑 대신 자기 사랑하게 돼요. 그래서 말세에는 여기 보시면 돈 사랑하고 자기 사랑하는 인생을 살게 되는 거죠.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하지 않아요. 그러니 힘든 거예요. 그래서 김세윤 교수님께서는 이 돈 사랑하고 자기 사랑하는 인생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결핍된 인생이라고 얘기를 해요. 맨날 부족하대요. 그죠? 맨날 뭐 그리 부족한지 부족해요. 건강한 몸을 가지고 있는 더 건강해져야 되고요. 다 부족하대요. 그래서 친구들 한 가지 물어볼게요. 돈 사랑하고 자기 사랑하는 삶을, 인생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뭐예요? 그렇죠. 오늘 성경 본문에 있는 믿음의 주여 온전하신 누구를 바라봐라? 예수님을 바라봐라. 음, 앞에 분명히 달려있죠. 온전하신 누구님? 예수님. 누구님이? <laughs> 예, 온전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laughs> 돈 사랑과 자기 사랑하는 인생 또는 죄 짐 인생이 하나님 사랑하는 이웃 사랑하는 인생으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우리한테 얘기를 해요. 얘들아, 박지성 따르면 이렇게 바뀌니? 아니죠. 김연아 닮으면 이렇게 돼요? 아니요. 버락, 버럭 오바마 대통령이 이렇게 우리를 만들어줄 수 있어요? 아니죠. 유엔 사무총장이 아무리 그 일을 잘한다 해도 돈 사랑, 자기 사랑하는 인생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는 인생으로 바뀔 수 있나요? 아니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오직 하나, 비록 수치를 당한 예수님이라도 그 수치당하신 예수님을 따르면, 온전하신 예수님을 따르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사랑하는, 이웃 사랑하는 인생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게 히브리서 기자 선생님의 말이에요. 이해되죠? 예. 그러면 한 가지 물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laughs> 수치당하신 예수님을 따르면 어떻게 되죠? 어, 그게 결론인데, 수치당한 예수님을 따르면 우리는 수치를 당하게 돼요. 어쩌면 창피를 당할 수도 있고요. 예수님을 따라 살면 세상에서 욕을 먹을 수도 있어요. 애들이 다 왕따 시키는데 예수님은 왕따 시키지 말라고 했으니까 내가 왕따 시키지 마 그러면 친구들로부터 내가 왕따 당할 수 있겠죠? 대학생들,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 다 컨닝하는데 나만 컨닝 안 하면 왕따 당할 수 있겠죠? 예수님이 돈 사랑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돈 사랑하지 않으면 가난하게 살 수도 있겠죠. 예수님을 따라 살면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해야 되니까 내 마음대로 못 사니까 불편해질 수도 있어요. 수치를 당하신 예수님을 따라 살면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마지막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수치를 당하신 예수님을 따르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앞에 부분 읽을까요? 우리 청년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만 한번 따박따박 읽어볼까요? 시작.
예, 사랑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네, 우리 어른들, 중고등부 우리 친구들, 믿음의 주요 온전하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믿으십시오. 따르십시오. 예수님이 본문에 있는 것처럼 십자가와 부끄러움을 참으셨더니 어떻게 되셨다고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우리도 수치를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들고 믿고 따르면, 낭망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예수님처럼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며 하나님 나라를 다스릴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고 있는 바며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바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때문에 오히려 복된 인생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